반짝반짝 빛나는 화천의 밤, 하얀 눈도 한파특보도 반가운 곳이 있습니다. 추울수록 더 짜릿하고 즐거운 곳, 바로 화천인데요. 축제 주인공인 산천어도 준비 완료! 산천어 축제를 준비하는 현장 속으로 가보시죠. 조용하던 강원도 화천, 겨울만 되면 전 세계에 소문난 명소가 되는데요. 그래서 그럴까요? 거리에서는 뭔지 모르게 흥분되고 들뜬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네, 당연히 기다렸죠. 코로나 때문에 많이 조용했었는데 지금 다시 열린다고 하니까 동네 거리도 시끌벅적해져서 좀 지역이 활성화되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팔딱팔딱 살아 숨쉬는 화천 산천어와의 만남. 곧 시작될 산천어 축제를 앞두고 축제 준비가 한창인데요. 산천어 낚시와 다양한 즐길거리가 펼쳐질 화천천은 이미 축제 천막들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대형 천막들, 천막들의 내부가 좀 정리해야 되는 게 남았고요. 축제장 전체, 안, 전체 안전 경계 펜스라든지 그다음에 그물 작업 등이 큰 작업들이 좀 남아 있습니다. 지금 좌측에 보이시는 크레인은 그 얼고미성을 지금 만드는 작업을 하는 크레인이고요. 제 뒤로 보이는 그 우측에 보이는 크레인은 그 우리 산천어 축제의 백미 아이스 봅슬레이를 지금 설치하는 크레인입니다.
겨울이 시작될 때만 해도 날씨가 춥지 않아서 걱정이었는데요. 강력한 한파가 이어지면서 화천천을 꽁꽁 얼리고 있습니다. 와, 얼음 두께가 상당합니다.
통상 저희가 한 십오 센티미터라고 통상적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축제장에 저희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강한 얼음이 뭐 얼 수 있어서 좀 저희는 한 삼십 센티미터까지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축제장은 준비가 됐고 그렇다면 축제의 주인공인 산천어를 만나러 가볼까요? 시원하고 깨끗한 물에서 자란 산천어. 이리저리 왔다 갔다 싱싱하고 건강해 보이는데요.
산천어는 원래 좀 냉수성 어종이기도 하고요. 그 산천어가 지금 양식되고 있는 곳은 한 십일 도 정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축양장에 보시는 바와 같이 축양장에서 한 사 도, 오 도로 좀 낮추고 좀 산천어가 순응할 수, 그러니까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지고 난 다음에 축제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산천어 축제를 위해서 전국에서 길러진 산천어. 집단 폐사로 인해 축제에 차질이 있을까 염려가 돼서 전국 곳곳에 나눠져 길러졌다고 하는데요. 축제를 앞두고 화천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지금 백칠십일 점 오 톤의 산천어를 지금 공급할 계획이고요. 매일 사 톤에서 오 톤 정도씩 지금 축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가운 얼음 속에서도 잘 견디려면 추위에 잘 적응해야 할 텐데요. 산천어들아, 잘 적응해서 축제 때 보자.
정말 오랜만에 열리는 축제이기만큼 산천어의 양도 그렇고 크기도 그렇고 최선을 다해서 다 준비했습니다.
추워서 더 즐거운 곳, 화천. 산천어 축제를 위해서 일찍부터 축제를 준비하기 시작한 곳이 있으니 꽁꽁 언 얼음들이 작품으로 새로 태어나는 얼음 조각 광장입니다. 중국의 빙등 전문가들이 세계적인 건축물들을 얼음으로 다시 만들고 있는데요. 투명한 얼음 속에서 화려한 조명으로 멋을 더한 얼음 조각 작품들.
저희 지금 현재 작업 공정률은 칠십오 퍼센트 정도 완성됐습니다. 올해 컨셉은 세계의 유명 건축물을 조각을 했고요. 그다음에 한국의, 한국 경주의 월정교, 이탈리아의 산탄젤로성, 중국의 정원을 만들었습니다.
마치 세계여행을 떠난 듯한 착각이 들 것도 같은데요. 유명 건축물은 물론 대형 태극기, 얼음 호텔 등 삼십여 점의 얼음 조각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얼음 속에서 형형색색 빛나는 조명들로 아름다움을 더하는 작품들 빨리 보고 싶은데요.
저희가 삼 년 만에 하는 만큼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그다음에 조명도 새로운 조명으로 많이 시도를 해봤고 어린이들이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많이 준비를 했으니까요. 오셔가지고 즐겁게 즐기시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서서히 해가 저물어가는 시간, 화천의 밤은 더 아름답다고 하죠. 날은 어두워졌지만 사람들은 더 모여듭니다. 무슨 특별한 이벤트라도 있나 봐요. 추운 날씨 속에서도 꿋꿋하게 기다리는 사람들.
삼 년 만에 또 이 산천어 축제에 또 연, 저기 점등식이 있다 해가지고 선등거리 한번 조카들하고 놀러 왔습니다.
아무래도 뭐 세계에서 사 대 축제라고 하다 보니까 어, 볼거리도 많을 것 같고요. 아이들하고 놀 것도 많을 것 같아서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북적북적해진 화천의 거리, 머리 위엔 화천 주민들이 일 년 내내 만든 산천어 등으로 가득합니다. 화천 주민들의 인구수에 맞춰 이만 오천 개가 제작됐다고 하는데요. 불이 들어오면 또 어떻게 변신할까요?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우리 산천어 축제 대박나고 삼, 삼, 이, 일, 정상!
드디어 화천 선등거리에 불이 들어왔습니다. 화천 산천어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선등거리. 축제 기간 내내 화천을 밝혀줄 화려한 조명의 산천어들인데요. 검은 하늘의 바다에서 멋진 자태를 뽐내겠죠.
너무 좋아요. 이뻐요.
아름답게 빛나는 선등거리에서 추억을 새기는 사람들, 사진 속에, 가슴 속에 반짝반짝 빛나는 추억을 간직합니다.
그 카운트다운하고 불 켜지니까 너무 예뻤어요.
분위기는 점점 더 무르익어 가고 신나는 음악과 조명이 더해지면서 어깨가 들썩들썩. 추운 날씨쯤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화천 어, 산천어 축제가 다시 열리게 됩니다. 기대하신 만큼 화천에 오시면은 볼거리 많고 즐길거리 많고 먹을거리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눈과 얼음 위에서 즐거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곧 시작될 화천 산천어 축제. 열심히 준비한 만큼 더 짜릿하고 더 즐거운 축제가 되길 기원합니다.